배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라고? 안녕하세요. 물 좀 먹고. 자. 오, 목말랐어. 오늘은 오간식이라는 곳에서 강아지 케이크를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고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일단 세팅 한번 해볼게요. 오, 이렇게 사람 케이크처럼 똑같네요. 이렇게 뿌리는 건가 봐요. 이렇게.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하나는 이걸 똑같이 해야 되니까 먹어. 안 먹어? 이게 숙련이라 <laughs> 이런 거 안 먹어봤어요. 오, 찍었을라나? 먹고 싶나봐. 뽀뽀는 한 9kg 정도 되거든요? 중형견 애들도 하루에 다는 못 먹일 것 같은데요? 아, 여기가 이렇게 생겼네요. 저는 다 우유인 줄 알았어요. 안에 무슨 고기같이 있나봐요. 내가 짜잔. 제가 어제 영상 찍으려고 준비하면서 이걸 만들었는데 내가 절 먹으려고 이렇게 홀케이크를 한 적이 없더라고요. 되게 약간 생각이 많아졌다. <laughs> 감성적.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런 하트 sprinkle도 좀 뿌려주려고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내가 만든 거라서 맛있는 척하고 먹기도 좀 그렇고 그렇긴 하다. 아니, 또 숙이고 먹네. 이거 붙였거든요? 먹어, 그럼 먹어. 너 말한 거 아니야. 먹어, 얼른 이거. 맛있어? 맛있다. 아니, 딸기가 요즘 진짜 금값이에요. 원래 키로당 10,000원대 정도 이제 하는데 지금은 30,000원이에요, 키로당.
맛있죠? 딸기 슬라이스. 먹으려면 먹고 말라면 말고. 안에 이거 하얀색 부분은 좀 우유 <laughs> 맛있나봐. 우유라서 탱글탱글한 푸딩 같은 식감이고 이거는 되게 단단해요. 그러니까 깡깡하다는 게 아니라 그 살이 알차다 그래야 될까? 살이 포슬포슬한 게 아니라 약간 진짜 떼갈떼갈한 어묵같이 좀 그렇게 질감이 생겼어요. 아니, 진짜 밀도가 높아요. 맞아, 그 단어를 써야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줄게. 뭐 헤드락이야? 일단 얘는 이렇게 숙이고 먹고 있고. 일단 얘는 이렇게 숙이고 먹고 있고. 저희 여기가 동명일다 제가 운영하는 곳인데 이렇게 딱 2층에 단독 방이 있거든요. 또 먹어? 너무 맛있어? 이거 근데 얼마나 줘야 되지? 여기까지만 줘야 될 것 같아. 근데 오, 근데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기다려, 뽀야. 기다려. 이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뽀꺼 이렇게 조사줬어요. 조사줬다. 이거 뭔지 알죠? 조사줬다. 이거 사투리라고 하더라고요. 조샀다. 잘게 부순다. 아무튼 오늘 이거 찍으면서 저를 위한 케이크도 한번 만들어보고, 항상 남 줄 거 만들어봤지 저를 위해서 케이크를 안 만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진짜 몇 분 안 보세요. 저번 거는 16분인가? 그렇지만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저의 취미생활 같은 게 됐어요, 유튜브가. 이제 조금 봐주셨으면 좋겠긴 해요. 이러다가 이제 너무 계속 안 봐주면 그대로 사라지겠지? 사라지지 않길 바라며 구독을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욕심이 생기네요.
추워? 이게 차가워서 추울까? 좀 차갑거든요, 지금 속이. 그렇죠. 지금 남편이 해외여행 갔어요. 우리 둘이 이러고 있어. <laughs> 아니, 추워? 이 자리가 하나도 안 춥거든요? 햇볕도 들어오고. 근데 되게 추워하네요. 이따가 이거 찍고는 카페를 갈 거예요. 그 카페 간 것까지 해가지고 오늘 편집을 한번 해보려고. 감자라고 왕감자 리트리버 친구 있어요. 친구랑 수점이 언니랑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얼른 먹자. 추웠나봐. 이거 덮어주니까 이제 좀 덜 떨고 있어. 찐딸기는 먹을 것인가? 안 먹어? <laughs> 얘는 진짜 육식파예요. 고기만 먹어요. 아. 맞다. 서비스로 주신 거에서 아, 이거 초도 있었는데 이거 주셨거든요. <laughs> 나 진짜 왜 이래. 이게 눈썹인갑다. 어, 기다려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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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뭐야? 뭐 즐거워? 저희는 일단 오늘 여기까지 먹었고요. 남은 건 잘 포장해서 내일까지면 끝날 것 같아. <laughs> 로아도 가서 이제 한 조각 줘야 되고 같이 나눠 먹으면 끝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 가족들이 나눠 먹으면 오늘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먹을 거고요. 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뭐야, 인사해야지. 제 인사, 인사, 인사. 진짜 잔대. 인사 안 한대요. 그럼 <laughs> 안녕. 즐거웠어요. 안녕. 에이씨. 가자. 어머, 어머. 뭐야? 일로 와. 이짜.